시간을 딱 맞췄구만. 거의 알람식이었어. 인정? 인정. 이해해본 적. 왜 나가! 다시 하기 나올 것 같은데? 아 뭐야, 그냥 나가버려. 왜 들어온 거야. 원딜 쪽으로 빠지면서 평타 좀 쳐주겠지? 야, 원딜 늦게 와놓고 스킬 한 번 안 써주냐? 아 이거 원딜 인성 뭐야. 나 체력 다 아작났는데. 라인갱 안 간다 이거 bottom. 좋아! 나이스! 좋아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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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서! First blood slow! <laughs> 이거 들어가지요? 한 대만! 까비. 잭스가 내려왔다? 그러면 좀 좋은 걸 기대할 수 있지 않을까? 안 되네 형. 형 그거 안 될 것 같아요. 좋아, 잘했어 잘했어. 형님, 이거 top. 이 친구를 죽일 때가 온 것 같습니다. 슬로우. 강철은 영원하다. 그 영원한 거 맞습니까 형님? 죽여버려! 나이스. 형, 그 빠지고 텔로 오는 게 어때요? 텔로 오는 게 앨리스가 올 것 같은데? 정글 자이 오지고. 오오오. 아, 내가 맞아. 들어올래? 아, 이 자식이 자꾸 진짜 괴롭게 만드네. 무서워 무서워. 나도 무서워 형. 혼란스러워. 정신이 혼미해지는 것 같아. <laughs> 아, 좋아 좋아 좋아. 미드가 라인이 살짝 밀리는구만. 집 가는 건 조금 에바잖아요. 그 액션이죠. 오잉? 미드 그게 없어서 갯강구 먹으러 들어가기 조금 위험해지지 않나? 아니야, 그래도 갯강구를 포기할 순 없지. 갯강구는 진리다. 어어어어, 우리 잭스! 아니 잭스 형이 저기서 죽어버리다니. 안타까워요 형. 그게 사실 잘 안되지. 오잉? 형님? 이거 리셋되면서 내가 위험해질 것 같은데? 그거 부수고 가면 나 진짜 위험한데 형? 형님! 그 부수고 가시면, 아, 조졌다. 아, 형님! 그 부수고 가시면 나 도망을 못 친다고요. 넘어가겠는데 이쪽으로? 이리와! 나이스. 아, 조졌다. 조졌다리! 아쉽습니다. 제가 실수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합시다. 이거 아군의 멘탈 케어를 좀 잘해줄 필요가 있어요. 특히 미드 같은 황족들. 어어? 어어? 형 이거 bottom 바로 내려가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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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바로 와. 가자! 가자! 이퀄라이저! 가자! 제압되었습니다. 둘 다 나의 것. 그 미드는 왜 가셨습니까, 형님? 허허, bottom이 지금 내부 분열이 일어나 게임을 말아먹게 생겼구만. 호호, 혼자 남은 원딜이 당연하게도 사망하고 말았구랴. 하하, 이거 참. 이게 무엇이란 말이오? 이게 무슨 일이란 말이오? 호호, 이거?
이퀄! 뚜벅이는 피할 수 없다. 뚜벅이는 피할 수 없다! 형? 그거 bottom 좀 내려가 주지 않을래? 왜 이기는 게임을 망치십니까, 형님들? 왜 니네끼리 싸워가지고 니네끼리 이러는 거야? 똥 싸기들아. 할만해. 저 정도면. 진짜 할만해, 할만해. 나이스 잭스! 믿고 있었다고요. 근데 앨리스가 간다면? 앨리스까지 같이 때려주겠네? 안면 폭발 광선! 좋아요. 비벼볼만해. 아직까지 비벼볼만한 모든 게 남아있어. 아니야? 아니야. <laughs> 아예 반대, 반대. 아, 본인은 반댈세. 아직 아니요. 아직 할만하오. 아니, 왜 자꾸 싸우는 거요? 거기 사람이 적단 말이오. 아니, 숫자를 세알릴 수가 없는 건가? 호호. 가자. 가자! 아, 까비. 여전히 역전의 각은 항상 남아있어. 아, 잠깐만, 저건 아닌데? 저건 아닌데? 어허, 어찌 이리 차맛이 쓴가 했더니 이게 그 유명한 bottom 차이로구나. 이퀄! 아, 씨발, 안되네? 안돼요, 형. 매혹 지금 왜 들어가요, 형님? 안돼요, 그거. 저기 모렐이라고요. 나도 죽나? 살았는 게 기적이다! 산 게 기적이요. 아, 이거 맞을걸? 아마도? 이걸 따라 들어가? 죽을 텐데? 형님! 이퀄라이저 미사일! 나이스 1000원! 이거. 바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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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론! 바론, 빨리. 어떻게 좀 해줘, 형. 어떻게 좀 해줘요! 안 돼요? 아니, 잭스 있잖아. 잭스 11이잖아. 안 되네. 이게 안 되네. 이걸 들어가? 괜찮구만! 괜찮구만, 기래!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좋아. 게임 비벼 볼만한 모든 게 다 생겼어. 하하. 게임이 많이 좋댔어. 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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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어! 그렇지, 그렇지! 잡아버려! 아니, 초시계! 꺼졌구만. 이퀄! 아니, 씨발, 저게 안 죽어? 이퀄 존나 잘 들어간대? 들어가! 들어가! 이퀄! 게임 끝!
아직 할만해. 아직은 할만해요. 아직은 할만해. 잠깐만. 안 돼! 그래도 막 오늘 많이 자서 그런지 좀 멘탈이 떨어지거나 뭐 이런 게 없는 것 같은데? 목소리 자체에서 좀 느껴지는 명랑함이 좀 느껴지지 않아요? 뭐야. 나 지금 봤는데 우리 편에 사람이 한 명도 없었네? <laughs> 아, 뭐야. <clears throat> 나 받은 피해량도 1, 2등 할 것 같은데? 3등이야? <laughs> 아니, 이상해, 게임이. 지는 게 당연한 거였잖아. <laughs> 아니, 얘들아, 지금. <laughs> 아, 나 지금.